오셔갖고 식사도 간단하게 할 수 있고 따뜻하게 맛있게 음식을 대접하겠습니다. 일품양평해장국 삼척시 정삼점의 점주 홍승우라고 합니다. 10월 29일 날에 오픈했습니다. 냉면집을 하다가 주방장을 쓰다 보니까 주방장이 이제 몸이 좀 아파갖고 냉면집을 한 달 10일밖에 못했습니다. <laughs> 이제 뭐 할까 뭐 할까 이렇게 보다가 이제 저 일품 양평해장국으로 이제 생각을 해갖고 시작하게 됐습니다. 천안하고 조치원 쪽 그쪽에 이제 직접 가갖고 이제 먹어봤습니다. 제가 이제 원래 해장국을 못 먹는 사람인데 가서 이제 먹어보니까 냄새도 안 나고 이제 정말 맛있더라고요. 이쪽에도 많이 알고 계시더라고요. 어디서 드셔보시고 와갖고 이제 생겨서 좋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. 뭐 다들 이제 평가는 좋더라고요. 양평 해장국하고 소머리국밥하고 뼈 해장국이 맛있다고 선언 많이 하고 김치도 맛있고 막. 오늘 아침 8시 반에 이제 예약 손님이 있어갖고 예약 받고 외국에도 이제 지나가다가 이제 많이 들리셔갖고 많이 이제 좀 드시는 편입니다. 저도 처음에는 좀 망설였는데 직접 해보니까 이제 세팅을 하고 난 다음에 시간도 단축되고 이제 직원들도 이제 둘이 할 걸 혼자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제 시작해갖고 이제 한 달 안 됐는데 생각보다는 좀 되는 편이라고 생각합니다. 예, 만족합니다. 지금 현재는. 직원들 월급하고 여기 이제 운영비하고 뭐 집세하고 뭐 이런 거 전부 다 따져봤을 때 예, 한 80에서 한 100 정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아니, 오픈할 때 진행 과정이 엄청 매끄럽고 엄청 빨리 이제 전부 다 좋더라고 말입니다. 수술하게 일이 뭐 돼갖고 오픈도 되게 빨리 하게 됐습니다. 직접 와갖고 이제 저 같이 이제 가르쳐주고 하는데 되게 잘 가르쳐주고 이제 간판 지원비 300만 원하고 그 양평 해장국 120인분을 지원해줬는데 요즘 어려운 분위기에 지원도 해주고 이렇게 해갖고 엄청 도움이 많이 되고 엄청 좋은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무난하게 이제 손님이 혼자 와서 식사를 해도 편하게 먹을 수 있고 멀리 알려져 갖고 쉽게 먹을 수 있고 쉽게 찾을 수 있게끔 만들고 싶습니다. 오셔갖고 식사도 간단하게 할 수 있고 따뜻하게 맛있게 음식을 대접하겠습니다.